안녕하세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여러분은 비타민C에 대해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의외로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비타민C의 복용량, 효과, 그리고 제품의 종류에 관한 정확한 팩트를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지 않아 반드시 식사나 영양제를 통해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국가에서 지정한 비타민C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한국과 일본은 성인 기준 백 밀리그램, 미국은 구십 밀리그램 정도로 책정되어 있으나 많은 전문가들은 비타민C의 부수적인 효과를 위해 하루 오백에서 이천 밀리그램의 비타민C 섭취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질본에서 발표한 국민건강통계 보고서에 의하면 우리나라 성인 인구의 평균적인 비타민C 섭취량은 약 육십에서 칠십 밀리그램으로 보건복지부에서 지정한 비타민C의 하루 권장 섭취량인 백 밀리그램에 크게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일이나 야채를 잘 챙겨 드시지 않는 경우 비타민C의 섭취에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비타민C의 최적 섭취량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습니다. 어떤 전문가께서는 오백 밀리그램 이상 먹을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는가 하면 또 다른 기능의학 전문 유튜버분들께서 이 영상을 반박, 이른바 저격을 하기도 했습니다. 비타민C의 복용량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나뉘는 이유는 비타민C의 용량과 효과 간의 관계를 입증하는 제대로 된 연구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느 분의 의견이 더 옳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보다 의학적 논리, 근거 중심으로 보수적으로 설정된 복용량으로 섭취하고자 하면 하루 오백에서 천 밀리그램을, 연구 데이터는 부족하나 적극적으로 비타민C의 효과를 경험하고자 하는 경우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상의 megadose를 시도하시면 됩니다. 단 설사나 복통 같은 부작용이 생긴다면 비타민C를 안 먹는 것보다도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부작용이 나타나는 지점을 파악하여 그보다 낮은 용량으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비타민C는 몸에서 굉장히 쉽게 배출되며 이론적으로 복용 후 두세 시간 뒤부터 서서히 혈중 농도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혈액 내 비타민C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면 하루에 최소 삼 회 이상 나누어서 섭취하기를 권장드립니다. 예를 들어 하루 이천 밀리그램의 비타민C를 복용하고자 한다면 한 번에 오백 밀리그램씩 아침, 점심, 저녁, 취침 전후로 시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복용 방법입니다. 비타민C의 가장 흔한 부작용은 설사와 복통, 구토, 속쓰림과 같은 위장장애입니다. 단 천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의 고용량을 장기간 복용할 경우 신장결석의 발생 가능성이 올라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용량의 비타민C를 복용하시는 경우 반드시 평소보다 물을 많이 섭취하셔야 신장결석의 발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흡연자의 경우 담배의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 비흡연자에 비해 비타민C가 쉽게 고갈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흡연자의 비타민C 필요량은 비흡연자보다 하루 삼십오 밀리그램가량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영양제로 비타민C를 섭취하고 있는 흡연자라면 결핍의 우려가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흡연자라면 우리나라 사람들의 부족한 비타민C 섭취량을 고려할 때 반드시 신경 써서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비타민C는 면역 유지에 반드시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여러 건의 임상시험을 거친 결과 비타민C는 감기 예방에 큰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단 마라톤 선수나 군인과 같이 강도 높은 신체 활동이 빈번한 사람들의 경우 감기 예방의 효과가 나타난 바 있습니다. 비록 감기 예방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으나 비타민C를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가량 매일 복용하는 경우 감기의 유병기간이 십 퍼센트가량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사월 뉴트리언트 저널에 소개된 내용에 의하면 코로나 등 바이러스로 인한 감염 위험을 줄이기 위해 권장 섭취량을 일일 이백 밀리그램까지 높여야 한다는 의견과 함께 이미 감염된 사람의 경우 빠른 회복을 위해 일일 천에서 이천 밀리그램의 비타민C를 복용하기를 권고하기도 하였습니다. 비타민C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얼마나 효과를 나타내는지 여부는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비타민C를 하루 천에서 육천 밀리그램가량 섭취할 때 코로나 중증 감염 환자의 산소호흡기 사용 기간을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만 코로나 바이러스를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다는 그 어떤 근거도 현재까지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일부 병원에서는 코로나 환자에게 비타민C를 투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중국에서는 코로나 환자를 대상으로 비타민C 정맥주사의 효과에 대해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으나 결과는 아직까지 보고된 바 없습니다. 비타민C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하지만 종류에 따라 효과의 차이가 있다는 그 어떤 근거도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단 비타민C로 인해 위장장애를 겪고 있는 경우라면 중성화된 비타민C나 리포좀의 형태로 코팅된 비타민C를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리포좀 형태의 비타민C는 일반적인 비타민C보다 훨씬 더 흡수와 조직으로의 이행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으나 건강 개선에 관한 효과가 더 뛰어나다는 근거는 없습니다. 비타민C의 종류보다는 그저 비타민C를 섭취하는지 아닌지 여부가 건강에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일부 브랜드에서는 합성 비타민C가 아닌 천연 비타민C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천연이라는 명칭으로 보다 안전하다는 뉘앙스로 광고를 하고 있는 반면 실제로는 천연 비타민C나 합성 비타민C나 결국 동일한 화학 구조를 가진 성분입니다. 효과나 부작용의 측면에서 그 어떠한 차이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비타민C는 브랜드에 따라 건강기능식품으로 분류된 제품과 일반의약품으로 분류된 제품으로 나뉩니다. 건강기능식품은 마트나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한 반면 일반의약품은 약국에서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어떤 제품을 섭취해도 비타민C의 효과를 누릴 수 있으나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의 규제의 차이로 인해 일반의약품이 보다 정밀하게 품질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편리하게 구매하고자 하면 건강기능식품 제품을, 보다 품질관리가 철저한 제품을 원하는 경우 약국에서 일반의약품으로 선정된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근거에 기반한 영양제나 식품, 그리고 건강에 관한 정확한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